십구 학번 영화영상학과 다니고 있는 윤정문입니다. 학종인 두드림 전형을 통해서 학교에 들어왔습니다.
저도 동국대학교 영화영상학과 십구 학번이고요. 저는 학교장 추천이라는 생소한 전형으로 <laughs> 들어왔습니다.
동국대학교 영화영상학과 십구 학번 김현지입니다. 저는 실기 전형으로 입학했어요.
저는 동국대학교 영화영상학과 십구 학번 김민정이고 학생부 종합전형 중에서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으로 입학을 했습니다.
십구 학번 영화영상학과 정승훈입니다.
저는 십구 학번 영화영상학과 정시로 입학한 이다은입니다.
음, 나도 정시.
근데 일단 재수를 하셨잖아요.
전 재수가 아니에요. <laughs> 고등학교를 복학을 해가지고 일 년 이제 늦게 졸업을 했어요.
음,
현역인 듯 현역 아닌 현역 같은 <laughs> 그런 사람인데 실기만 했고 딱 팔월인가 칠월부터 실기 전형을 시작했고 실기 전형만 봤어. 이미 나는 내신 따위는
저는 특성화 고등학교를 영상 관련해서 계속 다녔기 때문에 될 수 있는 거 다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학원을 다니면서 뭐 실기 준비도 하고 그냥 면접만 보는 것도 하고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 이런 것도 준비를 해서 될 수 있는 거 다 넣었다.
다 했네. <laughs>
자소서를 쓰다가 선생님이 자소서를 보더니 너는 그냥 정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정시에 올인을 해서 공부를 했지, 그때부터.
나는 그냥 정시만 딱 준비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 때 정신을 차리고, 아, 내가 이렇게 살면 대학을 못 가겠구나.
저는 원래 교과로 갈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수능 공부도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그 최저 성적 맞추기 위해서.
음...
학생부 종합도 준비를 하고 교과도 준비를 하는 애들이 뭔가 그냥 신경 안 쓰고 넣어놓을 수 있는?
수시를 총 여섯 개 쓸 수 있잖아요. 네 개는 실기를 넣었고 <laughs> 하나는 교과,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학종이었는데, 실기가 수시를 넣자마자 한 구월달, 시월달 사이에 왕창 몰아서 보고 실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실기를 엄청 열심히 했는데 실기는 다 떨어지고 학종 하나만 붙었습니다.
이렇게 막혀있는 독서실 있어요. 네 면이. 스카이캐슬 그 예서 책상. 방학 때 독서실에 틀어박혀서 한 열여섯 시간씩.
우리는 자사고였어가지고 자습이 끝나면은 그냥 열한 시. 주말에도 학교 가고 방학 때도 학교 가고 무조건 계속 자습.
근데 우리는 뭐 영화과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정시 준비하는.
맞아.
학종 같은 경우는 어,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생기부나 자소서 위주로 평가를 하는데요. 일 차로 서류를 통과하면 이 차 때 면접을 보고
이제 학교장 추천은 말 그대로 교장 선생님이 추천을 해줘요, 학교마다. 제가 그걸 몇 학교를 추천을 받아서 내는 겁니다. 성적순을 해주는 건 맞는데 스카이 갈 애들은 밑에 학교는 굳이 추천을 받지 않기 때문에 또 자리가 있고, 그래서 자기소개서랑 생기부도 봐요.
음,
그래도 뭔가 두드림보다는 성적이 훨씬 중요했던?
맞아요. 여긴 서류 전형 백 퍼센트예요.
어, 그래서 저희는 면접도 안 봐요. 서류를 넣으면은 그냥 붙거나 안 붙거나인 거예요.
아마 근데 영화과 중에 학교장 추천이 있는 학과가 우리 학과밖에 없을걸?
오, 맞아.
동국대가 특이하게 이상한 전형으로 많이 뽑아.
맞아. 그리고 심지어 같은 영화과에 학생부 종합이랑 학교장 추천 둘 다 넣을 수 있어. 중복이 가능해.
실, 실기까지 쓰면 세 개야.
응.
학원 같은 데서 컨셉을 막 잡아줬어.
음.
나는 생기부부터 시작해서 정확히 나의 컨셉이 하나 정해져 있거든. 씨지를 하면서 살 것이다.
아, 영화과 애들은 컨셉 잡아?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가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미래에 뭘 할 건지를 좀 명확하게 다 설정을 해야 하는 면접 같은 데 가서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학원에 들어온 애들을 보면 다 약간 영화를 옛날부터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영화 감독은 기본적으로 다 나열을 할 수 있는 거야.
음.
난 심지어 봉준호, 박찬욱 감독님도 몰랐어.
그래, 얘, 너 윤여정도 모르잖아. 아, 혹시 재외국민 전형 아닌가요?
진짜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갔더니 내가 좋아하는 한국 영화 감독 세 명, 좋아하는 외국 영화 감독 세 명, 좋아하는 한국 영화 세 개, 좋아하는 외국 영화 세 개씩 이제 하래.
음,
나는 아는 게 없단 말이야.
맞아.
한 달 동안을 고민을 했던 것 같아. 그 사람을 내가 좋아해야 한다, 좋아해야 한다. <laughs> 마음속으로 혼자 이제 어, 그런 정도로 했었다.
세네.
수만휘랑 그런 데 찾아봤을 때 막 되게 영화과는 하고 싶은 게 명확해야 된다.
음, 맞아.
막 내가 시나리오 작가가 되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그런 수필을 하나 써서 학교에서 조그맣게 책을 냈어.
음.
그 활동한 것도 쓰고 고전 영화들 막 본 것도, 그리고 영화 관련된 책 엄청 많이 읽은 거를 자소서에다가 되게 일관되게 했고.
실기는 자소서가 없어요.
커리큘럼 엄청 찾아보고 삼월부터 준비는 하긴 했는데 완성시키고 그랬던 건 칠월에서 구월 말? 그 두 달 동안 엄청 바꿨어.
학종을 붙는 애들은 이유가 있어요. 너같이 급행열차 타는 애들은 몰라 이런 걸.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책을 많이 본 사람을 좋아해. 우리 과가 특히. 교수님이 인문학적인 지식을 되게 중요시한다고 계속 나도 면접 때 질문을 받은 건데 책이 왜 이렇게 적어요?
음.
라는 질문을.
아. 영화 같은 거에서 기본적으로 차용하는 뭐 오이디푸스나 햄릿이나 개츠비나 고전적이고 옛날 문학들 이런 거 보는 것도 되게 영화과를 가기에는.
일단은 실기가 다른 학과에 비해서 좀 특이한 거긴 하지. 왜냐하면 영화과가 가끔씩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인문대 같은 게 아니고 예술대예요. 예술대는 거의 보통 실기 시험이 따로 있으니까.
실기 시험 과목이 다 학교별로 너무 달라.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 볼 때는 일 차, 이 차가 나뉘어져 있는데 일 차에서는 실기고사 있고 이 차에서는 면접 전형 이렇게 있어요. 일 차에서는 이제 볼 때 일 교시, 이 교시 나뉘어져 있어서 일 교시에는 이제 주어진 주제로 콘티 그리기.
우리 때 같은 경우는 공자승이 그려진 불교와 관련된 그림이 나왔는데 구상하라는 내용이었어. 그 그림을 활용해서 샷 구성을 어떻게 했는가, 이 그림 자체를 활용을 어떻게 해서 새로운 샷을 만들었는가. 옆에 스토리보드 같은 경우는 지문을 적을 수가 있는데 그 지문을 꽉꽉 잘 채우는 게 많이 중요해 보이기도 해. 안 그러면 그림을 진짜 잘 그려서 애초에 눈에 확 띄던가.
그거 김현지죠.
어, 맞아.
콘티에서 교수님들이 말하기를 그림을 잘 그리는 게 확실히 눈에 띈다고는 하시더라고. 그래서 어, 저는 콘티에 명함도 그렸어요.
그런, 그런 사람.
<laughs> 이 교시에는 이제 주어진 주제로 시나리오 쓰기.
트리트먼트 정도 작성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음,
글씨체를 진짜 깔끔하게 쓰려고 노력을 했어. 난 그래서 약간 전략적인 방법으로 펜 중에 사인펜 같은 펜 있잖아. 눈에 되게 확 띄는 펜.
음, 음,
그거를 일부러 챙겨가서 진짜 무슨 한자 쓰듯이. 우리 나 때도 지원자가 칠백 명이었거든. 근데 칠백 개를 모시는데 그게 눈에 딱 띄는 펜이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
음,
세종대나 단대 다 이제 시나리오를 쓰는 타입이니까. 근데 특이하게 보통 학교들은 원고지를 주는데 세종대는 줄 종이로 돼 있는 거야. 원고지에 써지는 그런 거랑 너무 달라서 이런 것도 연습이 사소한 거라도 필요하고, 그래서 일 차에서 붙은 삼 배수 인원들이 이 차에서 면접을 보고 붙는?
음. 맞아. 우리 때까지는 실기도 면접을 봤었지.
맞아, 맞아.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약간 너네 보고 사라지면 기분이 좀 이상하지 않냐?
어.
학교전 추첨을 들어왔는데 다음 연도에 갑자기 학교 추첨이 사라졌대 이제. 어, 이거 내가 들어와서 그런가? <laughs> 아니겠지. 다시 부활했으니까.
중대랑 동대만 실기를 보러 갔는데 <laughs> 일단 중대에서는 이상한 영화 감상문을 쓰는 시험이 나왔는데
어.
영화를 틀어주자마자 모두가 소리를 질렀어. 너무 끔찍해서. 실험 영화를 틀어줬거든?
아, 여긴 내가 올 곳이 아니다. 동대 갔을 때는 거기도 이제 심우도 받자마자 부처님이랑 눈 맞춤하고 아, 여기도 내가 올 곳이 아니구나 하고 이러고 이렇게 고민을 막 하고 있는데 문 쪽 맨 끝에 앞에 앉아있는 여자애가 손을 막 이렇게 들더니 혹시 목탄을 사용해도 될까요? 이러는 거야. 진짜 나는 여기가 미대 입시장인지.
동국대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 나는 내 인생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이제 해외에 있었을 때 경험이었거든. 그래서 그때의 경험과 좀 힘들었던 일, 그리고 그걸 극복한 방법, 그리고 그게 결론적으로 내 인생에 이제 터닝 포인트가 됐다라는 식으로 말을 했더니 딱 나가려는 순간에 갑자기 교수님이 그러면 그 일이 학생에게 터닝포인트가 됐던 거네요 라고 여쭤보시는 거야.
컴퓨터 그래픽을 하면서 살고 싶다. 앞으로 영화 내에서 씨지가 꼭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안 쓰는 영화가 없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교수님이랑 떠들었어. 근데 그 중에서 한 분이 나한테 아주 파격적인 질문을 하셨지. 그럴 거면 컴퓨터 공학과를 가지 왜 영화과를 오냐. 그 씨지를 하기 전에 난 영화가 뭔지부터 알고 싶어서 여기를 왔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음. 동국대학교 면접을 봤을 때 비하인드인데 방 밖에 이제 바로 이제 면접 보는 거기가 있는데 맨 뒷순서에 들어가는 애들마다 나한테까지 들리도록 안녕하십니까? 몇 번 누구누구입니다. 이게 들리는 거야.
아,
근데 그걸 계속 들으니까 아, 나도 해야 되나? <laughs> 들어가려는데 이제 애들이 생각나잖아. 그러니까 나도 안녕하십니까? <laughs> 진짜 점점 그라데이션 화법으로.
우리 같은 동기 중에 자기는 제작자가 되고 싶다고 한 친구가 있는데 롤모델로 제시하는 분이 명확한 독립영화 프로듀서였어. 그런 식으로 롤모델 자체도 모두 알고 있는 그런 감독이 아닌 왜 이 영화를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롤모델을 정확히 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
뭐 들어와서 딴 거를 해도 아무도 뭘 안 하니까 일단 뭐를 하고 싶은 척이라도 하세요.
어.
근데 영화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러고 붙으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영화를 하면서 어떤 어떤 거를 세부적으로 할 거고 뭐 할 거고 이렇게 말을 해야지.
동아방송대 갔을 때 내가 첫날 첫 면접자 순서였단 말이야. 여러 개 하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하나 빠지면 뭐 엄청 빠져서 하는 그런 좋은 기질이 있는데 음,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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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라이 기질? 그 말 한마디에도 엄청 웃어주시고 어, 그- 그런 개성이 뚜렷한 애들을 좋아하는구나.
아, 그래? 맞아. 그 진짜 특이한 면접하면 서울예대 아닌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핑크 색깔 착장을 입고 오셨는데 토끼귀 나와 있는 핑크색 양말, 신발도 핑크 색깔 구두를 신고 오신 거야.
합격했던데?
아니 근데 솔직히 정신에 이런 게 없지 않냐?
미국에 여행을 갔는데 내가 좋아했던 아이돌 오빠들이 컴백을 해가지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
어.
시차 때문에. 갑자기 아 동국대 결과 나왔나 혹시? 들어가 봤어. 근데 합격했다고 뜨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엄마를 깨웠어. 엄마 나 합격했다고 동국대학교. 그래서 엄마가 아 이 시간에 왜 일어나냐고. <laughs> 좀 조용히 하고 그냥 좀 자라고.
난 예비 사 번을 받았거든.
어, 작년에 그게 몇 번 충원됐었어?
작년에는 예비 이 번인가? 일 번까지 붙은 걸로 알고 있고 그 재작년에 나같이 삼 번, 사 번까지 왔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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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 나 이제 인생을 정확히 조졌다 라고 생각을 하고 아무것도 기대를 안 하고 크리스마스 이브가 왔는데 전화가 온 거야.
응, 응, 응.
충원됐다고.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내가 나도 최초음이 아니었어. 나도 크리스마스 그 부근쯤에 전화가 오는 거야. 그때 보고 아 되게 선물 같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
최종 합격 난 날 하드를 받고 있었는데 이렇게 봤어 진짜.
응, 응.
딱 봤는데 합격인 거야. 그래서 하드를 던지고 엄마!
난 지하철에서 확인했거든? 들어가서 봤는데 합격이 떠있던 거지.
아,
그래서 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밖에 약간 이제 해지고 있는 노을진 풍경이 보이는데.
그때 기분은 진짜 아직 생각해도 벅차오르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우리 정시로 올 생각을 하는 사람들한테 말해야 되지 않을까? 처음에 오면은 약간 힘들 수도 있어. 우린 아무것도 모르잖아. 현장 나가거나 하면은 많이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뭐 결국 어차피 나중에 가면 다 똑같아져.
영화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쓰는 거를 추천을
저는 영화과 오면은 좋은 점을 하나 말해주고 싶은데요. 고수익 알바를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오! 맞아요. 하루 일당 십만 원은 일 학년 때 얘기죠, 이제.
실기는 그냥 딱 그날 시험장에서 자기가 하는 거에 결론이 나는 시험이어서 백 퍼센트의 실력을 평소에 보여주는 사람도 시험장에 가면 오십 퍼센트도 못 보여줘서, 물론 그 선택을 지지하고 이제 힘내라고 하지만 어, 희망 고문은 하지 않을게. 쉽지 않을 거야. <laughs>
막상 진짜 다 오고 나면 다 똑같은 애들이고 영화 찍는 노예들이 되기 때문에.
맞아, 다 똑같아.
뭔가 자기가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시나리오 쓰고 영화 쓰면은 여기저기 내볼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보람찬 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학과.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하는 얘기니까.
동국대 영화과 화이팅이랑 <laughs>
많은 사랑, 예. 조, 좋은 곳입니다. 영화과 내에서는 그래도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우리가 엄지손가락.
아니 그거 논란이 될 수 있으니까.
네, 오세요.
한번 재밌게 놀 수 있는 곳으로 오시길 바랍니다.
오시면 됩니다. 네.
<laughs>
꼭 학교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후배로 봐요.
안녕.
<laughs> 안녕.
<laughs>